영상에서 보셨죠? 마치 비나이다처럼 이렇게 올렸는데 이 구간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. 이렇게 들어 올렸는데 이 구간에서 무중력과 어, 지연이 발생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스윙을 하는 것 같은데 내가 잡고 몽둥이처럼 도끼처럼 빡 쳐버리는 그런 사람들보다는요, 이상하게 비나이다처럼 팔도 구부리고 이렇게 들었지만 이 샤프트와 내 팔을 마치 로프와 끈처럼 이렇게 사용을 한 다음에 공을 빡 하고 때리는 순간에도 때리는 순간에도 탁 머리의 위치가 음, 딸려가지 않으면서 지켜지고 있어요. 음. 이 아주머니의 스윙이요, 보기에는 괴짜 같지만 정말 내공이 깊으신 분입니다. 음. 비나이다 같지만 이렇게 lagging과 무중력에 의해서 팔과 샤프트가 로프처럼 사용이 되면서 임팩 이후에도 음, 정확히 헤드의 힘을 빵 하고 실어주고 있어요. 음. 음. 그리고 나서 피니시.